첫 번째는 두려움 때문에 못 샀죠. 학자금 대출 때문에. 두 번째는 나중에 하자, 뭐 미뤄서 못했습니다. 세 번째는 부동산 저 편한 데를 골라서 못한 거죠. 네, 전세로 들어간 거니까요. 서울에서도 중앙 쪽에 위치한 지역인데요. 투자금 이천만 원이면 서울 아파트를 가질 수 있었던 거죠. 그때 제가 졸업한 해잖아요. 이십 대고 투자금은커녕 학자금 대출이 이천사백만 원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걸 투자를 한다 해도 이천만 원을 더 대출해서 어, 더 일으켜야 하는 거죠, 대출을. 그럼 저는 빚이 오천만 원 가까이 되겠죠. 실거래는 칠억 중후반에 찍혔고요. 이천만 원 투자했다면 오억 가까이 벌 수 있었던 거죠. 두 개 했으면 네, 십억 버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투자자 순수보입니다. 오늘은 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처럼 일반적인 직장인이고요. 이천이십 년도부터 아파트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왜 아파트 투자를 골랐을까요? 네, 세 가지 계기가 있는데요. 네, 첫 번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천십육 년에 대학을 졸업하고 바로 신입사원으로 취업을 했는데요. 일을 한 지 한 사, 오 개월쯤에 아빠한테 전화 한 통이 옵니다. 아파트 전세 끼고 매수하는 갭투자라는 게 있다. 한번 해봐라. 이렇게 아빠가 말을 해줬어요. 그래서 바로 회사 앞에 있는 아파트를 알아봤는데요. 매매가 삼억에 전세가 이억 팔천이더라고요. 참고로 서울입니다. 서울에서도 중앙 쪽에 위치한 지역인데요. 투자금 이천만 원이면 서울 아파트를 가질 수 있었던 거죠. 네, 이천십육 년입니다. 이때가. 그래서 이 아파트 궁금하신가요, 여러분? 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어느 지역인지 마지막에 말씀드릴게요. 네, 아무튼 회사 바로 앞에 이천만 원에 투자할 수 있는 아파트를 알아봤는데, 그때 제가 졸업한 해잖아요. 이십 대고 투자금은커녕 학자금 대출이 이천사백만 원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걸 투자를 한다 해도 이천만 원을 더 대출해서, 어, 더 일으켜야 하는 거죠, 대출을. 그럼 저는 빚이 오천만 원 가까이 되겠죠. 이게 되게 무섭더라고요. 무서운 게 아니라 사실 할 수가 없, 없었죠. 그런데도 아파트를 제가 갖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한 일주일 넘게 한 것 같습니다. 그러던 중에 다시 아버지한테 전화가 와요. 어, 이거 갭투자 규제한다고 한다. 하지 마라. 이렇게요. 제가 사회초년생이고 이제 수천만 원짜리? 아니죠. 이제 한 삼억이죠. 수억 원의 의사결정을 해본 적이 없잖아요. 얼마나 어렵고 머리가 복잡했겠어요. 이런 와중에 제가 그런 전화를 받았을 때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네, 아, 갭투자 규제하니까 이제 안 되겠네, 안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주 쉬운 선택이죠. 네, 더 이상 고민하지 않아도 되잖아요. 네, 그리고 그 아파트가 이후에 호가가 팔억까지 나옵니다. 실거래는 칠억 중후반에 찍혔고요.
이천만 원 투자했다면 오억 가까이 벌 수 있었던 거죠. 두 개 했으면 네, 십억 버는 겁니다. 네, 이게 제가 아파트를 투자하게 된 첫 번째 계기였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제가 이천십육 년에 입사해서 학자금 대출 이천사백만 원을 갖고 시작했잖아요. 마이너스 이천사백이죠. 네, 이천십팔 년 말에 이걸 다 갚아요. 거의 삼 년 동안 다 갚아서 자산을 영 원을 만듭니다. 그때 당시 제가 결혼한 와이프가 어, 여자친구가 있었는데요. 카페에서 데이트하는데 어떤 책을 가지고 오더라고요. 네, 이십구 세에 아파트 열채의 주인이 되었을까? 뭐 이런 책이었는데 제가 그 정도 나이였어요. 이, 어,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 실제 아파트 투자한 내용이었고, 책은 어떤 지표들, 입지들을 봐가면서 투자하는 방법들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투자금 오백만 원으로도 아파트를 산 사례가 나왔었어요. 제가 그 책을 카페에서 두 시간 만에 다 읽었는데요. 그리고 투자하고 싶은 마음이 솟구치더라고요. 이천십육 년에도 한번 고민했던 경험이 있었으니까 그렇겠죠. 근데 제가 자본금이 이제 얼마가 됐죠? 영 원이 됐잖아요. 딱 영, 영인 상태입니다. 제로 베이스. 이제 막 학자금 대출을 다 갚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여자친구랑 결혼을 하려고 하는데 여기서 또 대출 오백만 원을 내서 하면은 대체 결혼 언제 하는 거야? 이런 생각이 제가 들더라고요. 그래서 앉아서 고민을 좀 하다가 나중에 결혼해서 여윳돈이 좀 생기면 해야지, 투자를 해야지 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투자 여윳돈이라는 게 쉽게 생기나요? 네, 안 생기죠. 그리고 아파트 관심 있는 분들은 알겠지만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 사이에 투자를 하셨다면 엄청 수익을 봤을 때입니다. 네, 딱 상승기 초입 구간이기 때문이잖아요. 저는 어쨌든 이렇게, 어, 결혼을 위해서 또 기회를 건너갑니다. 아파트를 공부하게 되는 계기가 사실 기회를 다 발로 차봐야 알 수, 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계기입니다. 어, 시간이 다시 또 지나서 결혼에 저는 성공을 합니다. 아까 그 여자친구랑 이천이십 년도에 결혼을 하게 되는데요. 결혼 준비 과정에 친척형이 또 연락이 옵니다. 결혼하니까 성남 구도심의 아파트를 사라. 지금 삼억도 안 한다. 이렇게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직장이 서울 중심지에 있고요. 와이프는 서울 서쪽 끝에 이제 직장이 위치해 있는데 경기도 동남부에 집을 사면 각자 왕복 세 시간 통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왕복 세 시간. 이게 뭔 짓이에요. 그쵸? 그래서 서울 서북부에 제가 거기 매수가, 그러니까 성남의 매수가로 전세로 들어갑니다. 서북부로. 이후에 그 집 호가가 칠억까지 갑니다. 성남의 아파트가. 실거래는 육억 후반까지 거래가 됐고요. 네, 이것도 한 삼억에서 사억 정도 벌 수 있었던 거죠. 아 참, 여러분, 첫 번째 계기에 아파트가 있는 지역은 서울 동대문구입니다. 동대문에 투자를 못, 못했어도 성남에 투자했으면 비슷한 수익금을 얻을 수 있었겠죠. 네, 여러분, 이 정도 기회를 놓치면 세상이 공부하라고 떠미는 거죠.
이천이십 년에 결혼하고 나서 전셋집에서 부동산 책을 또 읽었는데 저자가 이천십육 년에 투자 공부를 시작해서 순자산 이십억을 넘게 모았다고 합니다. 이때 어, 머리에 누가 망치로 세게 때리는 느낌이었어요. 이천십육 년에 어설프게 고민했던 갭투자부터 중간중간 아파트 가격을 보고 이후에 이제 성남 아파트까지 주마등처럼 다 생각이 났어요. 이십 년도 십이월 말이었는데요. 이십일 년 초부터 진짜 미친 듯이 임장을 했던 것 같아요. 매 주말 토요일, 일요일 모두 임장 나가고 연휴, 뭐 휴일, 휴가까지 다 쓰면서 일 년에 한 백오십 일은 아파트를 보러 임장을 다녔습니다. 서울 수도권 삼백 세대 이상 되는 아파트는 한 번씩 다 들어가 본 것 같고요. 지방에 오십만 이상 되는 인구가 있는 지역의 도시들도 다 가본 것 같습니다. 실전 투자도 당연히 진행을 했고요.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나름 경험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이제는 부동산을 들어가는 거, 뭐 전화하는 거, 계약서 쓰는 거 이런 게 굉장히 익숙해졌고요. 자본주의도 완전 피부로 배웠습니다. 아파트를 고르는데 여러분에게 좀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도 매일매일 갔던 아파트 대부분을 시세를 트래킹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놓쳤던 기회들처럼 지금이 미래의 기회였다라고 말할 수 있을 거니까요. 네. 그리고 여러분 제 경험을 들어보시면은 첫 번째는 두려움 때문에 못 샀죠. 학자금 대출 때문에. 두 번째는 나중에 하자, 뭐 미뤄서 못했습니다. 세 번째는 부동산 저 편한 데를 골라서 못한 거죠. 네, 전세로 들어간 거니까요. 혹시 여러분들도 이런 이유들로 못하거나 또는 안 하고 계신 분들이 있지 않나요? 저처럼 기회를 날리고 싶지 않은 분들은 제 채널을 구독만이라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주 제 경험과 아파트에 대한 이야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구체적인 아파트 매수 상담을 원하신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